안녕하세요, 원볼란테입니다. 오늘은 토트넘의 간판 스타이자 영국을 넘어 세계 최고 반열에 오른 스트라이커 해리 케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리 케인은 2014-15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21골, 컵대회 포함 31골을 기록하며 말 그대로 혜성처럼 등장했습니다. 이때를 시작으로 최근 6시즌 동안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 중인데요. 케인은 2019-20 시즌 현재까지 17골을 기록 중이지만 부상이 없었거나 시즌이 중단되지 않았다면 6시즌 연속 20골 이상 득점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이미 확정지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2015-16, 16-17 시즌에는 2년 연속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했고 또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는 월드컵 득점왕까지 차지하며 세계 최고 스트라이커라는 수식에 걸맞는 행보를 보여줬죠. 케인은 불과 6년 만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잉글랜드 최고의 최전방 공격수로 거듭나게 됩니다. 스트라이커로서 딱히 큰 단점이 없고 최전방에서 부딪히는 플레이와 이선으로 내려와 뿌려주는 연계 플레이까지 모두 가능한 케인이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올라왔고 최근 케인의 컨디션과 폼은 어떠한 변화를 겪고 있는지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북런던에서 태어난 해리 케인은 7살 때 아스날 유소년 팀에 입단을 하기도 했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결국 토트넘 유스팀으로 팀을 옮기게 됩니다. 그 후 여러 클럽팀의 임대 생활을 하기도 했지만 현재 토트넘의 스타 플레이어가 되기까지 줄곧 토트넘 소속으로 모든 커리어를 쌓았는데요. 유년 시절의 케인은 힘이 세지도 않았고 공을 다루는 기술이 눈에 띌 만큼 좋은 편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키도 지금처럼 크지 않았고 점프력과 스피드 역시나 그저 그런 평범한 선수였죠. 케인이 직접 본인을 나는 영국 어디서나 볼 법한 평범한 신체 능력과 평범한 축구 재능을 가진 꼬맹이였다라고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케인은 아스날 유소년팀 입단 1년 만에 너무 평범하다는 이유로 방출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왓포드 유소년 아카데미 입단 테스트를 보기도 했지만 여기선 심지어 탈락이라는 쓴맛까지 보게 되는데요. 심지어 본인이 가장 자주 들어야 했던 말은 쟤는 생긴 게 제대로 된 공격수 같지 않다라는 상처뿐인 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축구를 제대로 시작하기조차 어려웠던 유년 시절 케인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민 한 구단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의 케인을 만든 토트넘 핫스퍼가 그에게 아카데미 입단을 제안하는데요. 처음 토트넘에 입단한 케인은 지금 우리가 아는 스트라이커가 아닌 중앙 미드필더로 활약을 했었다고 합니다. 케인이 최전방 공격수치고는 연계 플레이가 좋고 패스를 잘한다는 평가를 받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었을까요? 아무튼 중앙 미드필더로 뛰는 케인이 지금은 머릿속에 잘 그려지진 않지만 그 시절 쌓아온 경험이 현재 케인의 패스 실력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절 케인이 미드필더로서 엄청난 활약을 했느냐? 사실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당시 케인과 함께 토트넘 아카데미에서 같은 포지션의 경쟁자로 뛴 선수가 바로 지금은 기량이 떨어질 대로 떨어져 현재 뉴캐슬의 임대 신분이 되어버린 알제리의 축구선수 나빌 벤탈렙인데요. 당시 구단의 내부 평가는 이렇습니다. 케인은 괜찮은 선수지만 벤탈렙보다는 떨어진다. 그렇다면 이렇게 미드필더로서 변변치 않았던 선수가 갑자기 어떻게 공격수가 된 걸까요?
케인은 2008-2009 시즌 스위스에서 열린 벨린조나 토너먼트라는 유소년 대회에 출전해 우연히 공격수로 뛰게 됩니다. 이 대회에서 케인은 스트라이커로서 3골을 기록하는데요. 많은 골을 넣은 것도 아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인은 차라리 공격수가 낫겠다는 평가를 받고 스트라이커로 포지션을 바꾸게 됩니다. 한편 경쟁자였던 벤탈렙은 이 당시 토트넘 최고 유망주라는 평가를 받으며 2군을 거쳐 바로 1군에 합류하였고, 정작 케인은 공격수로서 2010년부터 현재는 4부 리그에 속한 레이튼 오리엔트로 임대 이적을 해 성인 무대를 밟게 됩니다. 그 당시 3부 리그에 속해 있던 레이튼 오리엔트 선수 시절 팀은 시즌 중후반까지 강등권 싸움에 있었습니다. 심지어 드레싱룸에선 동료들이 강등되면 내년 주급이 반으로 깎일 것이다, 혹은 방출될 것이다 라며 이런 우울한 대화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17살이었던 케인은 너무나도 토트넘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그 꿈은 이뤄지지 않았고 결국 다음 시즌 2부 리그에 속한 밀월로 또 한 번 임대 이적을 하게 됩니다. 그마저도 상위 리그여서 그랬을까요? 케인은 밀월에서 시즌 후반기까지 주전으로 뛰지도 못했는데요. 결국 이 시기에 케인은 아버지와 진지하게 축구를 그만둘까 고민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축구선수의 꿈을 결코 접을 수 없었던 케인은 마음을 다잡고 마지막이라는 생각과 함께 시즌 막판 3개월 동안 7골을 몰아넣는 기적을 이뤄냅니다. 당시 밀월은 재정난 때문에 법정 관리를 받게 되어 승점 10점을 삭감을 받고 시즌을 치르던 중 시즌 9경기를 남겨두고 19위로 강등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제대로 각성된 케인이 9경기 동안 5골을 몰아넣으며 6승 2무 1패로 대반전의 역사를 이뤄내는데요. 훗날 토트넘으로 돌아와 스타가 된 케인은 2016-17 시즌 FA컵 8강에서 밀월을 만났고 케인은 밀월 팬들에게 엄청난 환대를 받으며 그야말로 금의 환영을 하게 되죠. 케인이 밀월에서 뛰던 시절 밀월의 수석 코치였던 조 갤러는 케인을 기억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케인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강등됐을 것이다. 지난 20년간 코치로 일하면서 케인처럼 열심히 훈련하는 선수를 본 적이 없다. 그냥 안 시켜도 알아서 다 했다. 케인 또한 그 시절을 떠올리며 이렇게 설명했는데요. 17, 18살에 하부리그에서 강등 싸움을 하면서 꼬맹이에서 남자로 크는 법을 배웠다. 지면 생계유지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 경기에 출전하게 되었고 긴장감이 큰 상태에서 뛰는 걸 습관화하다 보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생겼다라고 말이죠. 그 이후 노리치시티와 레스터시티에서의 임대를 거쳐 2013-14 시즌 드디어 토트넘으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당시 토트넘의 감독이었던 안드레 빌라스 보아스는 케인에게 프리미어리그 하위권 팀으로 임대를 가서 경험을 쌓고 오길 추천했는데요. 하지만 케인은 출전을 안 해도 좋으니 토트넘 선수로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고 싶고 또 경쟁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감독에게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잔인하게도 빌라스 보아스는 자신의 경기에서 진짜로 케인에게 딱 한 번의 기회를 제외하고는 기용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총체적 난국이었던 토트넘은 2013년 12월 빌라스 보아스를 경질시키고 팀 셔우드를 감독 대행으로 내세우는데요. 케인은 셔우드 체제에서 9경기를 뛰면서 3골을 기록하게 됩니다. 잠깐이었던 셔우드 체제에서 스트라이커로서 잠재력을 확인한 케인.
이후 2014년 셔우드가 떠나며 드디어 토트넘의 혁명을 일으킨 마우리시오 포체티노가 부임하게 되는데요. 결국 케인의 잠재력을 최대로 끌어올려 폭발시켜버린 포체티노를 만난 2014-15 시즌 총 51경기에서 31골, 리그 32경기에서 무려 21골을 넣으면서 프리미어리그 영플레이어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다 무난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케인. 그저 그런 선수가 무작정 노력만 한다고 없던 장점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케인은 어떻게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된 걸까요? 이미 여러 차례 언급했듯이 케인은 어렸을 때부터 스킬 세트이 애매하다는 평가를 받고 공격형, 수비형 미드필더를 가리지 않고 땜빵용으로 많은 경기에 기용됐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포지션의 이해력과 축구 지능이 다른 선수들보다 좋다는 평가를 항상 받았죠. 또 다른 한 가지는 어린 나이에 매우 거친 하부리그를 다수 경험하면서 스피드나 스킬을 확 끌어올릴 수는 없지만 근력이나 몸싸움의 중요성과 이는 노력을 통해 발전시킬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케인은 신체 밸런스, 점프력, 그리고 몸싸움 향상을 위해 코어 훈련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또한 개인 스프린트 코치까지 고용하게 되면서 뛰는 폼, 심호흡 방법, 팔 동작까지 디테일한 모든 부분을 하나하나 교정해 나가는데요. 그 결과 케인의 피지컬 능력이 크게 상승함과 동시에 지표로 확인할 수 있듯이 공중볼 경합 승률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2019-20 시즌 헤딩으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는 5골로 번리의 크리스 우드인데요. 하지만 크리스 우드의 공중볼 승률도 40%로 케인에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또한 케인은 화려하진 않아도 공을 잘 뺏기지 않는 keeping 능력이 뛰어난 공격수입니다. 공을 다루는 건 선천적으로 타고나거나 어릴 때 확실하게 기본기를 다져놓지 않으면 성인이 된 후에는 향상시키기 어려운 부분 중 하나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인은 개인 훈련으로 드리블 능력마저 상당한 수준급으로 끌어올리게 되죠. 보시는 바와 같이 올 시즌 EPL 10위권 팀 최전방 공격수 드리블 횟수를 보면 케인이 43회로 세 번째로 높고 드리블 성공률도 50%가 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계속해서 발전만 할 것 같은 케인도 지난 1, 2년간을 살펴보면 폼이 조금 떨어졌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최근엔 토트넘은 케인이 없으면 더 많이 이긴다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실제 기록으로도 증명이 되는 부분인지 케인의 폼 하락에 대해 기록을 좀 살펴봤습니다. 우선 2016-17 시즌, 2017-18 시즌 월드컵 득점왕을 수상하기 전 두 시즌 동안 케인의 폼은 득점력으로는 머지않아 날강두나 메시를 위협할 기세였는데요. 하지만 2018-19 시즌을 보면 총 40경기에 출전해 24골을 기록합니다. 여전히 엄청난 기록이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이전 시즌과의 기록을 비교했을 때 아쉬움이 많이 남는 기록이었기에 실제로도 폼이 떨어졌다며 많은 비난을 받기도 했었죠. 또 한 가지 볼키핑 기록도 함께 살펴보면 공을 뺏긴 횟수가 2017-18 시즌 3.2회까지 감소했지만 2018-19 시즌 4.5회로 다시 크게 늘어나고 올 시즌은 3.8회로 다시 소폭 감소했지만 여전히 17-18 시즌처럼 간결한 모습을 보여주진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부상이 늘어난 게 원인이었을까요? 케인은 원래 부상이 잦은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2, 3년간 부상이 잦아지면서 그에 따라 경기력 저하가 생긴 가능성을 유심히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부상 기록을 보면 2014-15 시즌과 2015-16 시즌에는 부상 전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2016-17 시즌 발목 부상을 두 번 당하게 되면서 부상 때문에 결장한 경기가 총 14경기인데요. 또한 2017-18 시즌에는 햄스트링, 무릎, 그리고 발목 부상이 있었습니다. 점차 부상 전적이 축적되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지난 18-19 시즌부터는 눈에 띄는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인대와 근육 부상이 잦아졌다는 점이죠. 지난 시즌에는 발목 인대, 그리고 올 시즌에는 허벅지 근육 파열의 부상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상의 여파 때문인지 슈팅도 예전만큼 날카롭지 않은 것 같은데요. 케인의 시즌별 슈팅 정확도를 보면 토트넘에서 주전으로 뛰기 시작한 이후 올 시즌 슈팅 정확도가 가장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총 슈팅 횟수 또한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는데요. 오히려 손흥민의 90분당 평균 슈팅이 3.3회로 케인보다 많아졌고 손흥민의 평균 슈팅이 케인보다 많은 횟수를 기록한 건 올 시즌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더불어 케인이 오른발잡이지만 왼발 슛 빈도도 늘어나는 추세였으나 올 시즌은 결국 커리어 최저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인의 패스 능력 또한 기록을 살펴봐도 폼 저하의 흔적이 보이는데요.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케인은 미드필더 출신이어서 한 번씩 2선으로 내려와 공을 좌우로 열어주는 패스가 정말 좋은 선수죠. 하지만 올 시즌 기록을 보면 패스 성공률이 처음으로 70% 밑으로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공격수들과 비교해도 케인의 패스 성공률이 낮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심지어 침투형 공격수인 레스터시티의 제이미 바디보다 더 낮은 수치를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인의 롱볼 성공률 또한 40% 초반대로 떨어지며 이전 시즌들의 기록과 비교했을 때 많이 저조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무리를 짓자면 케인은 부상 중일 때 시즌이 중단되면서 오히려 지금이 재충전을 해야 할 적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코로나 사태 종식 후 잔여 시즌 일정으로 시작해 휴식 없이 다음 시즌까지 강행을 이어야 하고 거기에 유로 2020까지 쉴 새 없는 스케줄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어 큰 우려가 있지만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듯이 오히려 지금 같은 때에 케인은 충분한 휴식과 재활을 통해 몸을 최상으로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2017-18 시즌의 케인 같은 최고의 기량으로 복귀하길 바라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